안녕하세요, 재경입니다. 오늘부터는 좀 유명한 분들 사주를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그런데 뭐 사주라고 하기에는 조금 모자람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시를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요. 그래서 엄격하게 말하면 사주가 아니라 삼주라고 할 수 있죠. 세 개의 기둥만 보고 분석해 보겠습니다. 삼주로도 많은 것을 알 수 있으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첫 시간인데요. 마를린 먼로라고 하는 걸출한 미국의 여배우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마를린 먼로는 다 알고 계시죠? 신사는 금발을 좋아해 뭐 이런 영화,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케네디와의 연문, 그리고 어떤 비참한 또 안타까운 그녀의 죽음, 뭐 이런 부분으로 우리들 기억 속에 남아있는 분인데요. 천구백이십육 년 유월 일일에 출생하셨고 천구백육십이 년 팔월 오일 돌아가셨습니다. 대략 뭐 만 삼십육 년 정도 이 생에서 불꽃 같은 삶을 사셨어요. 자, 이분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사월 신금이시죠. 사월에 태어난 신금이세요. 사월인데 원래 사월은 초여름을 상징하지만 유월 일일이니까 거의 오월에 임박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략 유월 한 오일에서 육일이 오월이잖아요. 물론 일반인들이 보시기에는 한 칠, 팔월이 돼야지 진짜 여름이다라고 생각하시기 쉽지만 사주의 세계에서는 오월 오일부터 여름이 들어오고 대략 유월 오일 정도 되면은 한여름이라고 봅니다. 유월 일일생이시니까 아주 더운 여름에 출생하신 거죠. 그런데 이런 더운 여름에 출생하신 우리 요 신금일주인데요. 이제 금이 수를 생하고 있죠. 금생수하고 있습니다. 계절적으로는 그래서 더운 여름에 금생수라서 아주 가치가 높죠. 더운 여름에 생명수인 계수를 만들어서 목을 키우는 거잖아요. 이제 이 사주에서는 목이 여기 있죠. 그래서 더운 여름에 금생수해서 목을 키우는 그런 아주 좋은 구조를 짜고 있습니다. 계절적으로는요. 이번에는 격국적으로 한번 볼까요? 신금이 사월에 생했고 병화가 투간했죠. 이거 정관이죠. 그래서 정관격 사주입니다. 그런데 정관격 사주는 형을 굉장히 두려워하잖아요. 인사형하고 있으니까 일단 정관격은 파된 겁니다. 다만 사유합으로 일부 구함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천간에 계수가 떠서 계수가 정관을 본 구조잖아요. 식신이 정관을 본 구조라서 좀 파격 요인이 있긴 하지만 조후를 감안한다면, 즉 더운 여름에 물을 만들어낸다는 점을 감안한다면 그렇게 흠이 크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사주 원국 자체는 나쁘지 않다. 다만 조심스러운 거, 인사형 그리고 식신이 정관을 본 부분. 식신이 정관을 봤다는 부분에서 알 수 있는 것은 이분이 권위와 통제에 고분고분하게 순응하는 스타일은 아니라는 점이잖아요. 본인의 어떤 의사가 뚜렷한 거죠. 뭐 이 정도가 어떤 계절적인 부분과 격국적인 부분에서 대략이나마 살펴볼 수 있는 내용입니다. 시를 알 수 없으니 뭐 이런 부분은 사실은 일종의 가정에 불과하다는 점을 좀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저희 현장 술사들이 사주를 어떻게 보는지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격국이나 조후에 대한 간단한 얘기는 앞서 말씀드렸고요. 어차피 시를 모르기 때문에 이 부분은 뭐 더 이상 논리를 진척시키기도 어렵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뭐 이런 부분에서 좀 빠져나와서 좀 실용적인 부분을 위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신유일주잖아요. 음, 신유일주. 신금을 우리가 뭐 보석이라고도 하죠. 아주 까칠하기로 소문난 일간이잖아요. 그런 신금일간이 유를 일지에서 봤죠. 유는 본기가 신이니까 간여지동이죠. 천간과 지지가 같은 글자가 놓였다는 겁니다. 간여지동은 대표적으로 고집이 강하다, 독립적이다, 뭐 이렇게 통변할 수 있죠. 그리고 신유는 십이운성상으로 건록에 해당합니다. 건록이라는 것은 자신의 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본인이 스스로 독립적으로 돈을 벌고 열심히 살아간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말을 역으로 해석해보면 타인의 도움이 부족하다는 얘기도 됩니다. 즉, 스스로 먹고 살 수 있으니 남의 도움을 바라지 않는다. 그러니 알아서 살아야 된다. 스스로 생을 개척해야 된다. 라고 하죠. 유산을 상속받을 수 있겠느냐라는 질문을 받을 때 본인이 어떤 이런 건록이 있으면 못 받는다라고 말하잖아요. 그것은 조상의 덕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인생을 개척한다는 건록의 의미 때문입니다. 자, 간여지동과 건록지에 대한 얘기는 말씀드렸고요. 자, 이번에는 이 육해살에 대해서 안내드리겠습니다. 육해는 이 병인년생이시잖아요. 인오술 화운동을 하는 병인년생이기 때문에 인오술 화운동의 경우에 유라는 글자는 띠 기준으로 봤을 때 육해입니다. 뭐 육해라고 하는 것은 여섯 가지 해로움이 있다라고 하는데 뭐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는 사지에 해당하는 거죠. 여러 가지 통변성이 있습니다. 그 자세한 내용은 천천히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육해살의 실전적인 통변의 가장 큰 부분은 아랫사람으로 두기 어렵다는 측면입니다.
뭐 이유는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육해는 천살하고 합작을 하는데 천살은 아주 어려운 윗사람을 뜻하잖아요. 절대 권력과 힘을 합치고 있는 글자이기 때문에 아랫사람으로 뒀을 때 좀 어렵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이 밖에도 통변성은 제가 좀 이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도화살. 자, 신금을, 신금으로 봤을 때 유는 도화에 해당합니다. 이 부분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신금은 임수와 함께 신자진 수운동을 하기 때문에 임수로 신살을 확인합니다. 일간으로 볼 때는. 따라서 임수는 신자진 운동하니까 신유, 이건 도화에 해당하죠. 그래서 신유일주는 도화살을 타고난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호랑이띠 기준으로 봤을 때는 육해살이 있고 일간 신으로 봤을 때는 도화살이 있는 겁니다. 여기 한 가지 더 보태죠. 유라는 글자는 사유축 금북의 장성에 해당하는 글자입니다. 따라서 장성살도 해당합니다. 자, 그래서 육해살, 도화살, 장성살을 모두 합쳐서 통변할 수 있습니다. 그 통변 내용은, 자, 먼저 장성살이니까 매우 당당하죠. 두 번째, 도화살이니까 어떤 나체 도화라고 하잖아요. 어떤 매력이 있고 다른 사람의 눈길을 끌고, 또 도화살의 단점은 잦은 실수를 의미하죠. 세 번째, 육해살이라고 하는 것은 어, 윗사람이 다루기 어려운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죠. 자신만의 생각을 갖고 있는. 그래서 이것을 한꺼번에 보면은 매우 아름답고 이성의 매력을 끌지만 그게 도화죠. 그리고 당당한 매력이 있는 거죠. 이게 장성이죠. 하지만 윗사람이 다루기는 좀 어려운 사람이다. 여기까지는 뭐 일반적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요 다음으로 한번 나가보죠. 사 번 내용인데요. 연간의 정관병이 월지에서 투간했다는 점입니다. 여기 병화가 이렇게 있죠. 어, 신금 입장에서는 정관입니다. 제가 가끔 설명을 드리는데 관이 어디 있을 때 가장 힘이 세고 큰 관이냐? 이 연간에 있을 때 가장 큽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는 원래 임금이 머무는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신금 입장에서 정관 병화가 연간에 투간했잖아요. 그러면 이 신금이 만나는 관은 얼마나 큰 관입니까? 게다가 여기서 멈추지 않고 사월생이잖아요. 사월에 정기인 병화가 투간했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 병화의 관은 엄청나게 큰 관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병인의 병은 힘있고 거대한 정관을 의미한다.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자, 이번엔 오 번 내용 보겠습니다. 이 사주는 합이 많습니다.
합이라고 하는 것은 정을 의미합니다. 어떤 천간과 천간이 합을 한다는 것은 서로 정을 주고받는 거예요. 원래 천간의 오합은 부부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재와 관의 합이 천간의 오합이잖아요. 그래서 따라서 합이 많다는 것은 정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이 많고 사연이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통상 사주 속담에 합이 많으면 눈물이 많다라고 하는데 그게 이것 때문입니다. 인유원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병인년생이고 신유일에 태어났잖아요. 이 인과 유는 원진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원진이라는 것은 이유 없는 원망, 뭐 집착, 오해, 뭐 이런 것들을 말하죠. 그런데 지금 신금일간과 병화 정관이 겉으로는 이렇게 합을 하고 있지만 내면적으로 지지의 상황을 놓으면 원진 관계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러니 겉으로는 사이가 좋을지 몰라도 내면적으로 보면 서로 집착과 원망, 오해가 많다는 의미를 읽을 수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인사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인목 입장에서 이 사와 형을 하고 있는 거죠. 인사형은 원래 무운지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요, 요 부분은 나중에 제가 따로 한번 시간을 내 설명드리고요. 한번 진도를 나가보면요. 병화 입장에서 사는 망신살에 해당합니다. 호랑이띠 기준으로 봐도 이건 망신이죠. 병화 입장에서도 망신이고요. 요게 망신살이에요. 그런데 이 망신이 유와 합치고 있지 않습니까? 일간 신금의 어떤 지지에 있는 유와 사가 합치고 있죠. 따라서 이 망신은 신과 연관된 겁니다. 신 입장에서 사는 어떤 자신의 어떤 직업성이니까요. 일간 신의 직업인 사와 하늘에 뜬 병화는 망신관계에 놓이니까 특히 지지로 봤을 때 인사형을 치고 있는 건데요. 병화 입장에서 이 인목은 인수잖아요. 인수는 이분의 신분을 상징하죠. 원래 인성이라고 하는 것은 신분을 상징하잖아요. 인성은 가족적으로는 모친을 뜻하고 모친에서 우리가 신분이 정해지지 않습니까? 이게 고래의 봉건제 시대에는 당연하게 여겨졌던 종모법이죠. 이것이 사주에 그대로 반영돼 있거든요. 따라서 병화 입장에서 본인의 어떤 신분인 인목과 신금일주의 직업인 사와 서로 형관계에 있는 겁니다. 화합하기 어렵죠. 그러니 지금 이 신금이 병화를 만났을 때 벌어질 일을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요? 자, 이 병화를 뭐 케네디, 한다면 이 신금 마를린 먼로와는 겉으로 화합할 수 있죠. 그러나 내면적인 부분으로 들어가면 케네디 대통령의 신분, 대통령이라는 신분 혹은 그의 출신, 명문가 출신이죠. 이것과 마를린 먼로의 어떤 타이틀, 직업, 이것은 뭐 배우 어, 일 수 있죠. 이것과 서로 형의 관계에 놓이고 케네디는 그 직업이 일종의 어떤 망신스러운 거죠. 게다가 이 인과 유는 서로 원진 관계에 놓입니다. 화합하지 못하고 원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이 둘은 겉으로는 화합하고 있지만 실제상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연간에 뜬 정관이 이 정도로 강건한데 이런 강건한 정관을 신금이 합하고 있는데 내면적으로는 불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게다가 앞서 말씀드렸던 신유일주의 간여지동의 성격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얼마나 주관이 뚜렷하고 권위와 통제에 저항할지. 그러면 당연히 어떤 안타까운 사연이 나올 수 있겠죠. 자, 다음으로 한번 진도 나가볼까요? 육해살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육해살이라고 하는 것은 십이운성상으로 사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몸이 죽었다는 것이죠. 몸이 죽으면 당연히 정신은 더 또렷해질 수 있다. 이것이 음양의 이치입니다. 그래서 사주에서는 몸이 죽었다는 육해에서 오히려 정신적인 분야가 더 활달하게 발달한다라고 해석합니다. 그래서 정신적인 분야, 즉 학문, 예술 분야에서 육해에서 발달한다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다만 육해살의 예술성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창조적인 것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육해는 새로운 것을 만든다는 의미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학문과 예술 분야에서도 기존의 것을 더 확장시키고 깊이 있게 더 들어간다는 의미가 더 강합니다. 그리고 육해살 의미 아까 앞서 말씀드렸는데요. 다루기 힘든 아랫사람을 상징하는 것이 육해입니다. 이 이유가 뭐냐면요. 이 육해살은 천살하고 이제 인연이 깊어요. 뭐 사주 용어로는 합작한다라고 하는데요. 망신살, 육해살, 천살은 요렇게 이제 삼합의 관계에 놓여서 망, 육천, 삼합, 합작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육해의 속성을 확인할 때 이 천살을 염두에 두는 것이 좋거든요. 천살은 하늘천자잖아요. 그래서 절대 권력이죠, 하늘천은. 따라서 육해는 이 천살의 후원을 받는 글자이기 때문에 무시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사주에 육해살이 있으면 다루기 힘든 사람, 윗사람이 볼 때 다루기 어려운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일주론상으로 신유일주에 육해가 있는 건 아니고 띠로 봤을 때 육해잖아요.
그리고 이 사주의 경우에는 병화가 띠 위에 앉아있기 때문에 육해의 의미가 더 강한 거죠. 다루기 힘든 아랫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 마를린 먼로, 이 대배우께서 케네디 일가와 인연을 맺으면서 인생의 파란을 겪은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이번에는 여성사주 볼 때 좀 실전, 통변 어떤 테크닉을 좀 안내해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통상 여성사주를 볼 때 이렇게 말합니다. 지지에 형충이 있고, 지지에 형충이 있고 천간에 식상이 뜨면 이혼부터 의심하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듣는 분들 입장에서는 다소 조금 불쾌하실 수 있지만 이것은 이제 저희가 사주를 가르치고 배울 때 좀 간략하게 집중하다 보니까 이런 말이 있으니까요. 너무 불쾌하게 생각하시진 마시고요. 자, 이 구조 보세요. 인사형이 있죠. 지지형이 있죠. 천간에 계수 식신 떴죠. 그리고 이 식신이 정관을 보고 있습니다. 물론 조후상 계수가 매우 유용한 건 맞지만 정관을 본 것도 맞잖아요. 두 가지를 동시에 통변해야죠. 따라서 이 구조는 자연스럽게 현대 여성이라고 하더라도 이혼부터 의심하고 봅니다. 왜 이런 생각을 하느냐. 지지에 형충이 있다는 말은 삶의 어떤 기반이 안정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리고 천간에 식상이 떴다는 얘기는 본인이 적극적으로 본인이 생각하는 어떤 호불호를 드러낸다는 의미죠. 그러니까 삶은 안정적이지 않고 본인의 호불호를 적극적으로 드러내다 보니까 권위를 의미하는 글자하고는 불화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것이 현대적인 의미에서는 이혼으로 이어지기 쉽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부분은 기억해 두시면 실전 통변에서 많이 유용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요 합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합에는 천간합, 뭐 명암합, 암합, 그리고 뭐 육합이 있겠죠. 육합은 뭐 지지에서 벌어지는 일이니까 지금은 제외하겠습니다. 천간합, 명암합, 암합 요 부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천간합이라는 것은 하늘에 뜬 천간끼리 합을 하는 겁니다. 이 신금일주가 이 병화와 합을 하고 있죠. 병신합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 병화는 적천수에 보면 맹렬하다고 나와 있죠. 그러나 이 병화가 신금을 만나면 그 기세를 금방 잃어버립니다. 그래서 병신합해서 수가 생겨나죠. 병화 입장에서 수는 관살이잖아요. 병화는 정재와 합을 했더니 관살이 생겨버립니다. 난처해진 거죠. 반면에 신금은 자기의 정관과 합을 했더니 식상이 생겨났으니까 자기 뜻대로 된 거죠. 그래서 천간합은 천간에 뜬 글자끼리 합을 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이번엔 명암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천간에 뜬 이 신금이 사중의 병화와 합을 합니다.
천간에 뜬 신금은 눈에 보이니까 명, 밝을 명자를 쓰고요. 사중병화는 사라는 글자 속에 숨어 있으니까, 감추어져 있으니까 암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암합이라고 합니다. 합은 사연이 있는 거라고 했죠. 이 둘 사이에 사연이 발생하기가 쉽습니다. 자, 이번에는 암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중에 신금이 있죠. 이 신금은 사중 병화와도 합을 하고 인중의 병화와도 합을 합니다. 이렇게 합하고 이렇게 합하죠. 지장간끼리 안 보이는 곳에서 합한다 해서 암합입니다. 보신 것처럼 이 마를린 먼로 이 분의 사주에는 합들이 아주 많습니다. 천간에서 합하고 명암합하고 또 암합하고 있습니다. 합이 많으면 눈물이 많다. 왜냐하면 합은 정이기 때문입니다. 천간 오합은 정관과 정재의 합이라는 말씀 앞서서 드렸잖아요. 정관과 정재가 합을 하고 그래서 부부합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니 이렇게 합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정이 오간다는 얘기죠. 정이 제대로 맺히면 웃음으로 가겠지만 안 그런 일도 많으니까 눈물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마를린 먼로 이분의 사주를 보면 참 눈물이 많겠다. 남 모르게 흘리는 눈물이 많은 사주구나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이번에는 이분의 말년운을 한번 보겠습니다. 안타깝게 만 삼십육 세에 세상을 등지게 되셨는데요. 사주적으로는 경인대운, 임인년에 사망하셨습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요. 인, 유, 원진하고 있고 인사형하고 있죠. 원국에 이미 이런 구조가 짜여져 있죠. 이런 부분이 활성화되는 것은 같은 글자들이 들어올 때 더 극대화됩니다. 즉, 경인대운 임인년이 되었을 때 인이라는 글자가 원래 원국에 하나 있었는데 두 개나 더 들어왔죠. 호랑이 세 마리가 날뛰는 형상이잖아요. 그래서 형적 물상과 어떤 원진의 어떤 고통과 아픔이 세 배, 네 배, 뭐 다섯 배로 커지는 시기라고 봅니다. 또 하나, 신금 입장에서 이 임수는 상관입니다.
상관은 관을 타격하죠. 그러면 이 병화가 가만히 있을 병화는 아니잖아요. 세력으로 봤을 때. 게다가 경인대운이니 신금 입장에서 경금은 겁재죠. 겁재 대운에 상관운에 인사형이 이렇게 왕성하게 동할 때 안타까운 일이 발생한 것이죠. 뭐 저 같은 사주 보는 사람의 이런 안타까움이 얼마나 위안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고인의 명복을 다시 한번 빌고요. 자, 이제 사주 다시 한번 천천히 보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정말 불꽃같이 살다가 사라져 가신 마를린 먼로의 사주 분석해 봤습니다. 간략하게 정리해 보면요. 사월 신금이 정관격으로 태어나셔서 식신으로 정관을 본 사주고요. 여름에 금생수로 빼어난 재주를 갖추었고 신유의 유는 도화살, 이 도화의 기운으로 많은 관들과 합을 하고 있잖아요. 그 말은 상당한 인기를 구가했다는 얘기죠. 관은 나의 고객이 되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자신이 갖고 있는 끼와 재주로 대단한 인기를 거둔 것은 맞지만 안타깝게도 사주에 있는 관이 너무나 크고 그 관과 불화할 수밖에 없는 인사형, 인유원진의 구조를 갖고 있는데 신유일주 본인이 그런 권위에 굴복하고 고개를 숙이는 그런 구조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한 사망 원인은 지금도 뭐 알 수 없다곤 하지만 참 안타깝게 생을 조기에 마감하시게 되셨습니다. 오늘 뭐 이런 유명인의 사주를 한번 봤는데요. 사실 조심스러운 부분은 뭐 이날 태어난 분들은 다 이런 똑같은 운명을 살았느냐, 뭐 그렇진 않습니다. 그리고 시가 나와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저의 어떤 해석조차도 많이 빈틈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분석해 본 이유는요. 제가 뭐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이런저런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너무나 또 이론적인 부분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실제 도움이 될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사주를 보면서 안내 드리는 게 어떨까 하고 고민 끝에 한번 시도해 본 것입니다. 제가 이 이후에도 꾸준히 다른 유명한 분들 사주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뭐 시를 확인할 수 없으니까 사실 사주라기보다는 삼주라고 하는 것이 더 정확한 얘기일 겁니다. 제가 앞으로 유명인들의 삼주를 더 자세하게 분석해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